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사백오 장 부르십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로 하여금 깨어 근신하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한날을 주께로부터 받아 이날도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새벽의 제단을 통해 찬송하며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상고할 때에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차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며 영원히 거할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사 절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사 절로 마지막 절인 십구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명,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이제 천사가 일곱째 나팔을 불었을 때에 나타난 현상은 예상된 일곱 대접 심판이 아니었습니다. 그때 놀랍게도 하나님 나라의 도래와 그리스도의 통치가 선포됩니다. 하나님이 세상 나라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라고 강요받은 성도에게 로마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로마의 통치자가 될 것이라고 선언을 하시는 겁니다. 이는 반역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선전포고였습니다. 그렇다면 교회와 성도는 그리스도의 군사로 이 전쟁에 참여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기를 기도하며 세상 방식을 거부하고 하나님 나라 방식을 택했을 때 그리스도의 나라는 세상 나라를 차질 없이 전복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는 주님이시라고 말씀합니다. 아니, 이미 오셔서 왕 노릇하고 계시니 장차 오실 분이라고 하는 수식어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큰 권능으로 반역하는 나라를 정복하시고 세상에 대한 왕권을 되찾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올 것이니 복음에 합당한 삶으로 오실 주님을 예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에게는 벌을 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상을 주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도래할 때에 패권을 상실한 열방이 분개하며 맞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는 그들에게 쏟아지고 하나님의 심판은 땅을 망쳐놓은 악한 청지기들에게로 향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악용한 죄값을 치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교회와 성도는 주님의 세계가 망하지 않도록 보호하고 가꾸며 또 주님의 나라가 평화와 정의의 세상이 되도록 섬길 의무가 있습니다. 이러한 일에 충성한 교회와 성도는 크든지 작든지 다 주님이 오실 때에 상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성전을 열어 언약궤를 보여주시고 번개와 음성과 우레와 지진과 우박을 쏟아 부으십니다. 언약궤를 보여주신 것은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하나의 확증입니다. 번개와 우레와 음성과 지진과 우박을 쏟아 내어주신 것은 반드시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언약을 기억하지 못하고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면 악이 만연한 세상에서 우리는 의인으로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붙들어야 할 약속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계속 확장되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의 나라가 임하는 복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하시고 오늘도 그 나라가 날마다 확장되어 가도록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귀한 사명 주셔사오니 십자가의 군사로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십팔 장 부르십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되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이제 다 함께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각 가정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믿는 이들의 가정엔 은혜와 사랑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믿지 아니하는 이들의 가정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기도하십니다. 또 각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공평과 공의가 이 땅에 임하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교만과 자랑을 제어함으로 신앙의 모범을 보이는 우리 자녀들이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세상 정신이 부지불식간에 믿음의 공동체를 해하지 못하게 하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을 구원해 주시며 두고온 조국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도 모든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하나님께만 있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 기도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